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TV입니다. 긴 연휴가 마무리됐는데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추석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추석이 지나니 날씨가 제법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난 영상에서 10월, 11월, 12월 신청 및 지급을 시작하는 2차 재난지원금들에 대해서 정리해서 안내드렸었는데요. 지원 대상자로 해당되시는 지원금 신청 일정들을 잘 확인하셔서 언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미리 잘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건복지부 소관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신청 일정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 생각되는데요. 오늘자로 복지로를 통해서 저소득층 분들을 대상으로 지급하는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신청 관련 내용들이 공지되었는데요. 지원금 신청 방법과 관련 추가 안내사항들을 정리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관련 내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은 저소득 위기가구 대상으로 한시적 생계지원 사업으로 소득, 재산 기준과 위기사유, 소득 감소 요건을 충족하는 대상자에게 지원됩니다. 가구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75% 이하, 재산 기준은 대도시 6억 원, 중소도시 3억 5천만 원, 농어촌 3억 원 이하이며 감염병 재확산 이전 대비 근로, 사업소득 25% 이상 감소해야 합니다. 제외 대상 가구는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긴급복지 생계지원 대상자입니다. 기초생활보장 의료, 주거, 교육급여 대상자는 중복수급 가능하며 가구원 중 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수급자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기초생계급여 수급자만 제외하고 나머지 가구원만으로 구성하여 조사 및 지원 여부를 결정합니다. 긴급복지 생계급여 대상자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가구원 중 20년 1월에서 9월 긴급복지 생계지원 급여 이력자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 긴급복지 생계지원 수급자만 제외하고 나머지 가구원만으로 구성하여 조사 및 지원 여부를 결정합니다. 또한 기초연금이나 장애인연금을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는 중복수급 가능하고 개인, 법인 택시 운전자분들의 경우는 고용대응 특별지원 사업 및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대상자로 이번 저소득 위기가구 긴급지원 대상자에서 제외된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4차 추경안 타 지원금 중에서 아동특별돌봄 지원과 통신요금 지원금과는 중복수급 가능하나 다른 타 지원금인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긴급고용안정지원금, 폐업점포 재도전 장려금, 근로자 고용유지지원금, 청년특별취업지원 프로그램 참여자, 구직급여 대상자 등과는 중복해서 수급 불가합니다. 지원금액은 가구원 수에 따라서 다르며 1인 가구는 40만원, 2인 가구 60만원, 3인 가구 80만원, 4인 이상 가구는 100만원입니다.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지급가구 구성 기준은 20년 9월 9일 기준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세대, 동거인 포함 기준이 원칙입니다. 다만 기준일인 20년 9월 9일 이후부터 신청 마감일인 10월 30일까지 출생, 혼인, 이혼 등 가족관계의 변동사항이 있고 해당 내용을 가족관계증명서 등 서류로 입증하실 수 있는 경우에는 신청서 수정이 가능하니 위 기간 동안의 가구원 변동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서류를 통해서 입증하시면 됩니다. 주민등록표상 배우자나 자녀와 따로 분리되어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원칙적으로는 주민등록표에 포함되어 있는 세대원을 기준으로 하지만 만 30세 미만의 미혼 자녀와 배우자는 가족관계증명서 등 서류로 입증 가능한 경우에는 주소지를 달리하더라도 가구 구성원에 포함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자녀 및 배우자분과 주민등록상 분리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됩니다. 20년 9월 9일 현재 말소자, 거주 불명자는 가구원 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원금 신청 방법입니다. 신청은 온라인 신청 또는 현장 신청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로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PC 또는 핸드폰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 20년 10월 12일 월요일부터 10월 30일 금요일까지입니다. 온라인 신청은 세대주 본인만 휴대폰 본인 인증을 통해서 신청 가능하니 세대주 휴대폰 본인 인증이 불가한 경우에는 현장 방문 신청을 통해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현장 신청인 주소지 관할 시, 군, 구, 읍, 면동 주민센터 방문 신청입니다. 신청 기간은 20년 10월 19일 오전 9시부터 10월 30일 오후 6시까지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공휴일은 현장 방문 신청이 불가합니다. 세대주, 세대원, 대리인 신청 가능하기에 세대주가 직접 신청이 어려운 경우에는 신청을 위임하시는 분과 대리 신청하시는 분의 신분증을 모두 지참하시면 대리 신청 가능합니다. 온라인 신청과 현장 방문 신청 모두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를 운영해서 신청을 받습니다. 월요일은 16, 화요일은 27, 수요일은 38, 목요일은 49, 금요일은 50, 토요일은 홀수, 일요일은 짝수, 이렇게 신청 접수를 받으니 신청하실 분들은 미리 본인의 출생연도 끝자리 요일제가 언제인지 확인하셔서 해당 날짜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신청하신 후 자격 검토 후 결정 통보는 신청서에 등록한 휴대폰 번호로 문자로 안내드리고 지원 방법은 신청인이 등록한 계좌를 통해 1회 현금 지급합니다. 지원금은 11월에서 12월 중으로 각 지자체별로 일괄 지급될 예정입니다. 만약 결정 통보를 받으신 후에 이의 신청을 하실 경우에는 20년 10월 19일 월요일부터 지급결정 통보를 받은 후 7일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고, 신청 시에 소득감소 증빙서류 등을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 부정한 방법으로 발급받아 제출하여 지원금을 수령하신 경우에는 지원금을 지급한 시, 군, 구에서 고지서를 발행하여 환수 조치합니다. 소득 반영은 세후가 아닌 세전 소득 반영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이번 저소득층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대상자에 해당이 되셔서 지원금을 받으신 분들 중에 이후에 다시 긴급복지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경우 이후라도 긴급복지지원 위기 사유에 해당이 되시면 다시 긴급복지지원을 받으실 수 있고, 다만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최종 지급일로부터 30일 이후 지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 신청 방법 및 추가 관련 내용들을 조금 정리해서 안내드렸는데요. 10월 신청을 앞둔 2차 재난지원금들 중 긴급고용안정지원금도 그렇고 이번 위기가구 긴급생계지원도 동일하게 10월 12일자로 신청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연휴가 마무리되고 약 일주일 정도 뒤부터 신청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해당 지원금들은 신청을 하고 자격 검토를 통해서 지원 대상자에 해당이 되셔야 지원금을 지급받게 되기에 관련 내용들을 조금 미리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이 편하신 분들께서는 복지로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시고, 온라인 신청이 어려우신 분들의 경우는 주소지 관할 시, 군구, 읍면동 주민센터를 통해서 방문 신청하시면 되기에 본인에게 맞는 신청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온라인은 주말에도 신청이 가능하지만 방문 신청의 경우는 주말 및 공휴일 신청이 불가하고 신청 기간도 온라인보다는 조금 더 짧기 때문에 이 점도 꼭 기억하셨다가 신청 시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들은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을 통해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긴 연휴 뒤에 시작된 월요일이라 많이 피곤하셨을 텐데요. 오늘 하루 마무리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